그 개 중에 구 개월 된 분이 있어서 임신 구 개월.
음. 음.
그 감옥에서 단동 변방대까지 버스 타고 아홉 시간을 가야 돼요.
<gasps> 어떡해.
근데 그날 저녁, 그날 저녁에 손이 나온 거예요.
애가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요.
아기 손이.
애기 손이?
남동생을 집에 홀로 냅두고 뒷집에 언니랑 고사리 뜯을 준비해가지고 떠났는데 아, 도착한 것은 중국이었습니다.
음. 음. 어디로 가셨어요, 그래서?
그 책에도 나오는데요.
네.
인신매매로 가려면 북한 사람이 중국 사람에게 여자를 넘겨주고 거기에서 브로커들이 시골로 중국 저기 안쪽으로 사람을 날라야 돼요.
네. 네. 결혼 못하는 노총각한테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음, 결혼 못하거나 약간 그렇죠.
혈압이.
그런 사람이거나 우리 쉽게 말해 장애인 이런, 예, 지적 장애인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보내는 거죠.
지적, 어, 어, 장애인. 어머나.
활용해서 연길쪽으로 버스 타고 나가는 도중에 버스 안에서 잡혔어요.
네. 그놈의 버스 안에서 계속 잡히네요.
<laughs> 근데 이번에는 나만 잡힌 것이 아니라 팔려가는 그 여자분들 네 명 정도 그리고 브로커 세 명 정도 함께 잡혔어요.
두 번째야. 네. 몇 명? 네 명. 어머나.
이 중국도 인신매매는 불법이에요. 그래서 이 인신매매꾼들을 다른 방에 가둬놓고 우리는 약간 공안국 국장실에 있었어요.
음.
그렇지만 우리는 또 피해자로 취급을 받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중국 사람이 아니고 불법으로 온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지. 불법. 어, 불법 월경했으니까.
국장이 근데 신기하게 조선족인 거예요.
네. 헉, <gasps> 말이 통하네요.
네, 국장이 와가지고 아니 진짜 북한에서 배급도 안 주냐고, 이게 굶어 죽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 온 사람들이 다, 저는 만으로 열여덟 살이고 이제 언니들은 뭐 이십 대 초반, 뭐 스물두 살, 스물세 살 다 어리니까 아니 왜 이렇게 달려다니냐고, 어?
음. 네. 음. 어. 네. 어.
뭐 알고나 지금 가냐고. 아니 우리는 알지만 우리도 속았다.
아.
그래서 한 명 한 명 어떻게 이제 여기 인신매매 되었는지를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또 듣고, 이분이 이제 아유 참 고생도 많이 했네요 하면서 이제 일어나서 가요.
어. 네. 네.
그리고 거기 이제 중국 공안 이제 한 사람이 조선족 분이 있는데 일어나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음.
어디 가겠냐고. 우리를 제발 북송하지 말라고. 우리 스스로 두만강 넘어서 가겠다고.
음. 음.
공식적으로 이렇게 북송하면 하, 정말 살아남기가 정말 어렵다고. 그랬더니 바깥으로 나와서 같이 가다가 이게 잠깐 서고 있으래요.
네.
삼십 분 기다려도 안 나오는 거예요.
어, 진짜?
그 중에 한 언니가 아 이거 도망치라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그래갖고 어?
그러니까 삼십 분 정도면?
뛰자 해가지고 막 떴어.
네.
근데 그분이 창문에서 빨리 가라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일부러 봤구나. 어, 얼마나 답답했을까. 삼십 분 동안 안 가니까.
그러니까 다들 바본 거예요.
아우, 저 바보들 왜 안 가.
얼마나 순진해. <laughs>
빨리 도망가라고 내가 놔줬는데 얼마나 속상했을까.
근데 그때 당시 서희 씨도 그렇게 했을 거예요.
어, 못했을 것 같아.
우리는 순진해. 다 순진해요. 북한 사람들은.
맞아요. 맞아요.
지금 북한은 장마당이 활성화되면서 사람들의 인식이 장사꾼 개념인데 지금은.
영악해졌죠, 많이들.
네.
그때 당시에는 순수했던 그 마음들이 있었어요.
맞아요.
예, 예, 예.
하라는 대로 하고 살았던 사람들.
굉장히 순수했죠.
음.
그러니까 어느 누가 그 자리에 있어도 아마 저희들처럼 삼십 분 동안 그렇게 서 있었을 거예요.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정말 좋은 할머니를 만나서 그 집에서 한 얼마간 있다가 또 인신매매꾼 있는 그쪽으로 팔려가서 어려운 생활을 하다가 일 년 만에 북송이 됐어요.
네. 또 중국에서? 아, 그럼 두 번째 지금 북송이네요.
그죠? 아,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을 봤습니다.
뭐, 어떤 일을?
저만 북송이 된 게 아니라 요녕성에서 최대 많은 북송이 일어난 거예요.
네. 몇 명 정도?
인원이 육십 명이 단동에서 신의주 쪽으로 북송이 되는데, 그때 당시 북한에서 온 사람들 국적을 해준다고, 호적을 해준다고 해서 구십구 년도인가 호적을 해준다고 해서 북한 여자를 산 집에서 <laughs> 그 여자 손목을 잡고 <laughs> 다 등록을 한 거, 이장한테, 어, 파출소 이장한테 이제 다 등록을, 촌장이라고 하죠, 북한에, 아, 중국에서는 다 등록을 했는데 그 명단이 그대로 이제 공안국에 전해지고 국적하러 우리 지금 데리고 가겠다 해서 이제 갔는데 보니까 국적이 아니라 북송으로 이제 가는 거죠.
<gasps> 뭐, 음, 중국에서. 음. 경찰서. <laughs> 아, 어디, 어, 어. <gasps> 어머야. 네, 네.
예, 예.
그물이었네요, 그물.
변방대가 아니라 죄인들이 들어가는 감옥에 한 달 동안 있었어요. 요녕성 같은 경우에는 조선족 공안이 없기 때문에 요녕성에는 조선 소학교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몇 개.
오.
그 소학교 선생님들이 와서 우리를 신문했어요.
어, 말을 모르니까.
말을 모르니까.
<laughs> 세상에, 진짜. 아휴, 안타깝다.
아, 그래서 그때 감옥에 갇혀서 중국말 할 줄 아는 사람 몇 명이 함께 나가서 우리를 어, 한국으로 보내달라.
네. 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었죠.
북한 사람들이?
한 명 한 명 신문할 때 조선 소학교 선생님들이 다 울었어요. 북한에서 살 때 어떻게 살았고 우리가 어떻게 돼서 여기에 넘어왔고 완전 눈물바다가 되어버렸어요.
그래도 그 선생님들은 선생님이니까 기본적인 이제 감정과 양심이 있으신 분들이니까 들었을 때 마음이 너무 아팠고 공감을 해줄 수 있는 분들이었을 것 같아요.
네. 감정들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거기도 갑작스럽게 들어오다 보니까 뭐 구비도 안 되고 이런 방에 책상 하나 의자 이쪽 한 켠에 또 책상하고 의자 하나 여기 한 켠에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에 막 다섯 여섯 명씩 신문을, 신문이 아니죠.
어, 네. 네.
어떻게 여기 넘어왔으며 뭐 이름이 뭔지 이렇게, 예, 조사를 하는데 한쪽에서 막 울고 붙들고 쉬고 <laughs> 이렇게 조사하는 사람하고 이렇게 손 붙들고 울고 한쪽으로 막 토닥거려주고 선생님들이 완전 눈물 <laughs> 말 모르는 공안들은 서서 이 광경을 보기만 하는 거예요.
어, 조, 조사를 하네요. 네. 어, 어, 조사를 하면서도 정말
그래서 막 그게 한 며칠이 됐어요.
뭔가 싶겠네요.
육십 명을 조사해보세요.
음.
각자 가지고 있는 스토리들이 다 길고 쉽지 않은 스토리다 보니까 이게 시간들이 있거든요.
그런 그렇죠. 슬프죠 다. 음.
완전히 눈물바다 눈물바다 그런 눈물바다가 없었어요. 신문 받고 조사받고 이제 끝나서 호실로 그 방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또 거기서 또 부담고 또 같이 감정이 아직 남아있으니까 전에 조사받던 사람의 감정과 지금 조사받고 오는 사람의 감정이 또 있어서 또 같이 울고 우리는 왜 이렇게 밖에 살 수 없을까.
네. 그렇죠. 음. 어.
다들 인신매매 당해서 임신한 사람도 있고 또 그게 중에는 출산을 금방 했는데 이제 삼 일 됐는데 아이는 집에 냅두고 막 이 모유가 막 흘러나와가지고 옷을 계속 대고 있는 거예요, 여기.
음. 아 어떡해.
그래서 막 애 보고 싶고 남편 보고 싶고 울고 한쪽으로 울고 그리고 또 한쪽으로는 나는 이제 북송되면 나는 이제 죽는다고.
음. 무슨 비극이야 정말. 어.
우리 부모, 우리 가족들 다 굶어 죽었는데 내가 이제 북한 가서 뭐 하냐고 한쪽으로 자살하겠다고 커튼을 찢어가지고 목을 매겠다고 또 그러고 난리 난리.
아. 어떡해. 난리도 아니네요.
그런 날 한 달 동안 진짜 한 달 동안 어느 하루도 <laughs> 제대로 된 날이 없었어요.
한 달을. <gasps>
근데 그 조선족 선생님들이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까지 식사했던 식사가 내일부터 바뀔 것입니다.
아. 선생님들.
그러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고 하니까 우리가 중국 죄수들하고 똑같은 종류의 밥을 먹은 거예요. 근데 우리는 죄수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외국인이잖아요.
어.
어쨌든 간에. 옥수수 떡 같은 거를 동그란 기계로 뚝 찍어서 그냥 주는 거예요.
음. 네.
그 한 덩어리를. 그러면서 이 선생님들이 얘기를 한 거예요. 이분들은 외국인이다.
음.
그리고 이 감옥에 있어야 할 사람들은 아닌데 변방대로 갈 사람들인데 그리고 외국인 취급을 안 해주고 국내 죄수들하고 똑같은 취급을 해줬다고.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얘기를 해서 그 다음 날부터 흰쌀밥에 국이 나왔어요.
어. <gasps> 어 멋있는 분들이다 그래도.
돼지고기와 어, 두부를 섞은 이제 국이었는데 그 밥을 진짜 며칠 만에 <laughs> 받아 먹는데 너무 이제 감격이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음.
그 개 중에 구 개월 된 분이 있어서 임신 구 개월.
음. 음.
그 감옥에서 단동 변방대까지 버스 타고 아홉 시간을 가야 돼요.
<gasps> 어떡해.
근데 그날 저녁, 그날 저녁에 손이 나온 거예요.
애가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요.
아기 손이.
애기 손이?
아홉 시간을 버스 타고 간다고 해봐요.
어어어 어떡해.
우리도 조심하는데.
어 네.
그래서 이제 병원에 실려갔죠.
네.
근데 아기는 이미 잘못됐고.
아.
당시만 해도 중국에서 굉장히 탈북자들을 잘 대해줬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그 중국 군인들이 입는 이까지 내려오는 긴 동복이 있어요.
어. 네.
그거를 입혀서 북송되는 날에 병원 지프차가 일부러 거기까지 왔더라고요.
음.
불룩한 배는 온데간데 없고 아이도 없고 빈손이지만 한쪽에는 그 병원 의사 선생님들이 달걀을 삶아서 삼십 알 넘게 이렇게 삶아서 끓여주고, 한켠에는 영양제 약 이런 것들 한 꾸러미 해가지고 들고 이렇게 북한에 북송될 때 가지고 가는데, 그걸 가지고 이렇게 가는데 보위부에서, 보위부에서 그걸 다 뺏은 거예요.
<gasps> 북송은 끝내되네요. 몸조리도 못하고. 아니.
우리는 이제 출산을 하면 미역국을 먹잖아요.
음.
근데 중국은 그 삶은 계란을 먹어요.
아, 그래서 계란을 주셨구나.
어. 근데 계란이 이렇게 피를 생산하는 역할을 해요. 어, 피를 만드는 역할을.
어.
그러니까 출혈을 많이 했으니까 피를 보충하라고 이렇게 준 건데 보위부에서 그걸 다 뺏어서 자기네가 먹은 거예요.
<gasps>
북송이 되면서 그래서 나라라고 그 땅을 밟았는데 우리한테 차려진 거는 구둣발, 에이즈병이 있는지 없는지 피 뽑는 거, 그리고 정말 가진 거 모든 것을 빼앗아가는 거, 돈 챙겨온 거 다 빼앗아가고 중국에서 쓰던 그 칫솔, 치약까지 다 뺏어가는 거예요.
음.
유치하지 않아요, 이게?
유치하다. 진짜 더럽다, 진짜.
예. 그 보위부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그런데 더 충격인 거는 보위부에서 나와서 청진 도집결소로 이동을 했는데 임신돼서 북송됐잖아요.
음. 네.
우리나라는 혼녀를 인정하지 않는 거 아시죠?
그렇죠, 북한은.
지구상에 유일하게 단일 민족을 유지하는 이제 곳인데, 임신된 임산부들을 건설 현장에 데리고 나가서 건설 자재를 들고 뛰게 하는 거예요.
어. 음. 일부러 낙태시키려고?
예.
와. 아, 정말 제가 북한에 있을 때 늘 들었던 이야기고 제가 직접 봤던 장면들이에요.
음. 음. 음.
그 인신매매로 이렇게 탈북 당했던 여성들이 중국에서 잡혀 나오는 걸 저도 어렸을 때 정말 많이 봤거든요.
음. 음. 음.
언니가 얘기하던 시기가 제가 고등중학교 오, 육 학년 때 시기예요.
음.
저희 학교 바로 옆에 무산군 보위부가 있었어요, 언니.
아, 그랬구나.
저는 집을 지나가는 길이 보위부예요.
아이고.
그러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제가 봤겠어요. 학교에서 집으로 오는 오후 시간, 저녁 시간에 항상 잡혀오더라고요. 이렇게 밧줄에 묶여서.
음.
그런 장면을 보면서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나중에는 그 사람들이 너무 안쓰럽고 그 어린 마음에도 불쌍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음, 음.
자세한 내막에 대해서 그들이 본의 아니게 내가 중국에 가서 살고 싶어서가 아니라 자기도 모르게 팔려가서 그런 삶을 살다가 그래도 내 가족이 생겨서 그 가족을 지키려다가 끝내는 지키지 못하고 또 잡혀나온 이런 상황에 대해서 알았더라면 아마 북한 사람들도 많이 동정하고 도와주지 않았을까.
음. 음.
시선이 그때는 반역자라는 이런 인식만 가득 줬기 때문에 탈북을 했다가 잡혀서 나오면 고향에서 살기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자유를 알아야만이 북송되어 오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자유의 가치에 대해서 모르면 세뇌교육 그대로 인식도 바라보는 시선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제일 여러분 정말 비열한 건 뭔지 아세요? 언니 이거 아셨어요? 언니가 그때 구십팔 년도, 구십구 년도에 중국 당국에서 호적을 해줄 테니까 다 나와라 하고 얘기했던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음,
중국 사람들도 처음에는 북한에서 이렇게 배고파서 오는 사람들이 안쓰러워서 도와주려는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음.
북한에서 주민들 통제가 어려우니 북한 당국에서 중국에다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중국에서 잡혀오는 북한 사람 한 사람당 나무와 석탄을 줄 테니까 어, 다 잡아달라.
아, 말아, 마- 맞아요. 들었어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방법이 없으니까 호적을 붙여줄게 하면 오잖아요. 제 발로 찾아오니까 그걸 믿기로 해서 그 사람들을 다 북한으로 한 사람당 돈으로 계산을 해서 북한에 내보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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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걸 왜 아냐면 신의주 보위부에 도착을 하니까 그 사람들이 우리를 신문하면서 얘기하는 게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 때문에 지금 국가가 중국에 너는 일 인당 얼마인지 아냐고.
네. 네.
그때 삼 달러라고 했던지 삼십 달러라고 했던지 그런, 그런 말을 했거든요.
삼십이었겠죠. 네.
그 달러로 계산해서 통나무와 석탄이 간다고 그 말을 했어요.
맞아요.
음, 맞아요.
통나무하고 석탄으로. 아니 그러면 데려오면 배급도 좀 잘 주고 대우를 해주면 안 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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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그렇게 목숨 걸고 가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인권을 더 말살시켜버리니까 그나마 조금의 자유, 조금의 경제적인 여유를 맛본 중국을 맛본 사람들이 북한에서 과연 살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이해가 안 되는데 자기네들도 케어 못하면서 왜 돈 주고 데리고 왔을까?
없겠죠. 네. 어. 그러니까 책임을 못 지면 어디 가서 살든지 삶의 자유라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음, 음, 음.
자기들의 독재를 위해서 북한 주민들을 그냥 도구로만 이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도구도 자기가 쓰는 연장은 잘 관리하거든요.
그랬으니 음.
<laughs> 이거는 도구 이하고 거의 뭐, 예, 노예죠.
맞아요. 노예죠. 그냥 뭐 음, 노예로 생각했기 때문에 정말 이런 대접을 우리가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더 격분이 생깁니다.
노예 표현이 제일 좋죠. 음, 음, 음,
여러분 오늘 영상도요 너무너무 가슴 아팠는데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요 우리 여러분들 널리 좀 많이 알려주세요. 모든 사람의 생명은 귀하니까 어느 나라 국적을 떠나서 다 그 인권을 보호하고 있는데 특히 우리 한민족이라고 하는 북한 주민들에 대한 인권에 좀 더 많이 여러분들이 동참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만으로도 북한 주민들의 그 인권 상황이 조금씩 조금씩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음, 개선되지 않을까.
특히나 우리 탈북민들이 지금 유튜브나 방송에 얼굴을 많이 비치는 이유는 북한 당국이 조금 눈치를 보면서 좀 뒤로 물러선 경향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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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무서워서 계속 뒤로 숨기만 한다면 북한 당국은 더 버젓이 우리 탈북민 가족들, 친척들을 괴롭히겠지만 우리가 계속 이렇게 두려움을 무릅쓰고 계속해서 뭐 한 목소리를 낸다면 북한도 우리 탈북민들의 눈치를 계속해서 보면서 좀 가족들이 덜 피해를 받지 않을까, 또 북송되는 사람들한테도 좀 덜 피해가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